자, 라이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는 주무기와 보조무기, 근접, 유틸리티, 수류탄 같은 게 있어요. 이 중에 저는 이 근접 주먹 하나만을 사용해서 한번 이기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혹시 초보를 고의적으로 제가 만날 수도 있기 때문에 완전 랜덤인 이 1대1 매치에서 그냥 돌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, 바로 잡혔고. 자, 주먹만 딱 쓰는 거예요. 주먹만. 그럼 좀 이런 맵에서 하는 게 좋겠죠. 백룸 같은데. 좋습니다. 일단은 그냥 대충 들어주고, 어차피 저 뭐 없어요. 그냥 주먹만 들고 다녀야 돼. 시작됐고요. 샷건 같은데? 야, 샷건이다. 야, 샷건이야. 야. 와이씨. 아니 무슨 첫판부터 샷건을 만나냐. 어? Teabagging이요? 잠시만. 아, 망했다. 아, 무슨 첫판부터 내가 소리를 안 듣는 것 같거든요. 우와. 아, 잠시만. 아, 진짜 첫판부터 너무 빡센. 어떻게 딱 샷건을, backroom으로 하면 안 되나? 그럼 다 샷건 될 것 같은데 뭔가. 씨. 이게 샷건이 근접이라서 이게 저도 근접인데 이게 다가갈 수가 없어요. 아, 저거 참교육 좀 해줘야겠어. 저거 teabagging은 안 되지. Teabagging은 안 되지. 어? 어디 갔어? 일로와 임마. 죗값을 치를 시간이다 이 새끼야. 나 이 친구야. 아프지? 아프잖아. 어어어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 어, 잠시만. 와씨, 이걸 지네. 야, 이놈아.
와, 씨, 질 뻔했네. 아니, 와, 샷건 너무 세다. 맞았고 수류탄 맞췄죠잉? 여기. 오케이, 컷. 이번에 안 맞았고. 아이고, 여기 숨어 계셨어요. 오케이, 커트요, 커트. 주겠습니다. 가자. 이렇게 위에 뛰어다니면, 오, 아, 야, 잠만. 아, 수류탄 맞고 시작하면 안 되는데. 아, 이렇게 위에 이렇게 다니면서 하면은 좀 할만하거든요. 아, 근데 지금은 좀 맞고 시작해가지고 이게. 얘는 또 왜 주먹이야? 아이고, 얘는 칼이구나. 야, 주먹 대 칼하면 내가 당연히 지지. 빠르게 들어가서, 오케이, 수류탄 실수하셨고요. 제발, 제발, 나이스. 와, 씨, 드디어 한 번 이겼네. 한데 확실히 빡세네요. 야, 얘 칼, 야, 야, 야. 어우, 씨. 나 주먹밖에 없어. 너 총 쏘, 그냥. 어, 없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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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. 아, 그치. Let's go. 아니, 상대가 이유 모르게 갑자기 칼을 들어가지고. 어, 야. 와, 씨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니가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? 아니, 나만 안 맞고 나만 때리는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? 갑자기 총을 쏘시네? 어? 더 이득이지. 나이스. 총 쏘시느라고 그렇게 가만히 있으시면 저한테 좋죠잉. 나만 때리고 튀어. 어, 아, 맞았어. 어. 근데 쟤는 2단 점프가 없을 거란 말이야. 주먹에만 2단 점프가 때려가지고. 내가 더 편해요. 나만 때리고 튀고, 아. 나만 때리고, 나만 때리고, 그치! 이거지. 와, 아주 쉽게 클리어. 아, 이거 제가 했으면 하는 미션 같은 거 있으면은 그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다 일일이 댓글 다 하나씩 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바이.